네, 다 입니다. 참석하셨습니다.
오늘부터 열흘간에 걸쳐서 어, 열여섯 번째 맞는 김천 가족연극제가 아, 진행이 되는데 많이 기대가 됩니까? 예. 아, 우리 국내 국제의 여러 팀에서 출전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이 문화예술회관뿐만 아니고 저 율곡동 안산공원에서도 연극제를 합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좀 참여해 주시고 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아, 열기가 대단해야 되는데 조용 자리가 좀 비어서 아쉽습니다. 내일은 더 잘 되도록 도에서 신경 좀 쓰겠습니다. 어, 최종은 우리 국회의원 저하고 십팔 대 국회 같이 하면서 외국에도 같이 가고 했는데 형님 일로 오시죠. 인기 제일 좋던데 뭐 저보러 왔다 해가지고 말을 그래 했으니까 간단히 인사하고 저는 좀 인사 마치겠습니다.
제가 축하 겸해서 정말 앞으로 경상북도 도민들을 위해서 최선 다해서 노력해 주십사 하는, 또 김천 가족 연극제를 많이 도와주십사 하는 바람으로 앞으로 김천이, 김천이 새로 태어나는 김천으로, 관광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김천으로, 김천 시민들이 다 행복한 김천으로 우리 지사님과 시장님, 의원님 모든 분들이 노력해 주실 거라 믿고 간단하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습니다. 가족과 함께 이렇게 저녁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게 참 행복해 보입니다. 연극과 함께 저녁이 있는 삶을 잘 가꾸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민 모두가 가족의 소중함을 새롭게 느끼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연극제를 통해서 시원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에 수없이 많은 연극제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 연극제는 이 김천이 유일합니다. 십육 년 동안 처음 시작은 굉장히 어렵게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지만 해가 거듭할수록 뭐 국내에서는 말할 것 없고 해외에서도 김천 가족 연극제, 국제 가족 연극제를 모두 알고 있습니다.
경과 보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서 보고 즐기는 연극제 제십육 회 김천국제가족연극제는 과거 화려한 문화의 꽃을 피웠던 원도심의 상징인 김천시 문화회관과 혁신도시의 상징인 안산공원에서 열리는 이번 연극제는 그 어느 때보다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풍성합니다. 김천의 새로운 공연 문화예술의 장을 여는 이번 연극제의 새로운 시도가 문화창의의 시대를 살아가는 지금의 현실에서 매우 뜻깊은 행사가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항상 소중한 것은 우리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가까운 곳의 소중함을 우리는 가끔 잊고 살 때가 더러 있습니다. 제십육 회 김천국제가족연극제를 통해 가족의 소중함을 일깨우고 행복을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늘 시민과 가까이 가는 풍성한 연극제가 되도록 만전을 다하겠습니다.